안녕하세요. 초보전기인 장현호입니다. 이번 시간은 활선 상태에서 전선을 결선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지만 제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절대로 활선 상태에서 결선을 하라는 그런 목적으로 만든 영상이 아니고요. 보통 공사 작업할 때 대부분의 경우는 활선 상태에서 작업하지 않고 공사 작업을 다 마치거나 그런 이후에 전원을 투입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모든 현장이 다 일괄적으로 똑같지 않고 간혹 많지는 않지만 활선 상태에서 결선해야 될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. 그런 데는 어쩔 수 없죠. 해야 될 경우가 있는데 많지는 않더라도. 근데 그 방법을 모르면은 작업하실 때 예를 들어서 전기를 먹을 수도 있고 감전당할 수도 있고, 그리고 특히 이제 잘못할 경우 이제 전선이 손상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, 손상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일단 이 영상을 만든 것이고요. 그래서 꼭 기억하셔야 될 거는, 첫째 원칙은 전기 결선 작업은 활선 상태에서 하지 않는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할 때 참고하시라고 이 영상을 만들었으니까요. 초보 전기인들 분은 이제 천천히 설명할 테니까요. 한번 봐주세요. 한번 먼저 이제 기본적인 일반적으로 이제 결선할 때랑 활선 상태의 결선법의 차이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일반적으로 할 때는 이렇게 하죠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일반적으로 할 때는 저의 방법은요. 다르게 결선하는 방법은 많이 있는데, 이렇게 피복을 벗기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합니다. 비활선 상태에서요. 저는 보통 이제 끝을 잡고요. 한 바퀴 돌리고, 지금 이제 손하고에 좀 힘이 없어서 좀 모양이 이쁘지 않아도 좀 양해를 해주시고요. 이렇게 5회 정도 꼬는 이런 방향으로 저는 이렇게 하고요. 심플하게 이렇게 하는데, 활선 상태에서 이렇게 하시면 당연히 안 되겠죠. 그 활선 상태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 좀 보여드릴게요. 좀 감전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활선 상태에서는 이 방법 말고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일단 아까 일반적으로 했을 때는 끝에 한 3, 4cm 정도만 했는데, 그게 아니라 좀 더 밑으로 내려서 좀 여유있게 일반적으로 밑에서 잡고 좀 벗겨주세요. 쭉 이렇게 벗겨주시고, 자, 벗겼죠? 요만큼.
아까랑 완전히 다르죠. 피복을 이제 완전히 벗겨내는 게 아니고 손으로 이따 잡아 돌려야 되기 때문에 벗겨서 요 끝에 남겨놓는 건데, 여기는 당연히 구리선이 없겠죠. 여기도 여기 이렇게 좀 더 밑으로 내려가서 잡고 이 정도 쭉 벗겨주세요. 그럼 여기는 이제 뭐 구리전선은 없지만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 다음 또 주의해야 될 거, 이렇게 대충 이제 왜 이렇게 하는지는 알겠죠. 왜냐면 이제 그냥 구리선을 손으로 잡고 돌리면 활선이니까 이게 막 전기가 오거나 아무리 절연 장갑을 끼고 뭐 그래도 코팅 장갑을 껴도 전기가 온단 말이에요. 220V 흐르기 때문에 뭐 놀랄 수도 있고 작업이 안 돼요. 위험하기도 하고요. 그럼 이렇게 벗겨서 꼬면 되는데, 근데 이제 주의하셔야 될 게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자, 여기 제가 이렇게 이 활선이라고 가정을 할게요. 활선이라고 가정할 때는 한 번에 작업을 하셔야 돼요. 예를 들어서 이렇게 딱 닿죠. 그럼 이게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, 이게 순간적으로 닿으면서 이제 전기가 흐르면서 접촉 저항이라는 게 발생해서 이게 순간적으로 여기 짧게 아크가 발생합니다. 활선 상태에서는. 근데 이게 빠르게 돼야지, 이게 넣었다가 빼고 넣었다 하면은 이 전선이 시커멓게 타면서 손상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이렇게 들고 빠르게 먼저 X자로 가운데 딱 대세요. 그럼 살짝 아크가 튈 수 있어요. 살짝 아크가 튀어요, 여기. 근데 이걸 다시 띄면 안 돼요. 띄었다 또 하면 여기 아크 튄 데가 제가 이제 시커멓게 그을릴 수 있다 그랬죠. 그럼 전선 못 쓸 수 있기 때문에 들고, 자, 여기 X자 부분으로 좀 만들어 주세요. 딱 하면 아크가 튀어요. 그 다음 그래서 손으로 위쪽을 잡고 아크가 튀잖아. 빠르게 여기는 이제 피복을 벗겨서 절연이 돼 있는 부분이니까 이쪽을 한 바퀴 빠르게 돌려주세요. 한 바퀴 빠르게 돌려주세요. 그리고 이제 고정이 돼 있기 때문에 괜찮겠죠? 그 다음에 벤치로 이렇게 가서 꼬아줍니다. 여기서 이렇게. 당연히 활선이니까 여기 뭐 닿지 않게 조심하시고요. 아우, 제가 지금 아구 힘이 없어서 지금 아까 작업을 많이 해서 힘이 안 들어가네요. 자, 생략을 하고 좀 더 꼬아야 되는데 지금 제가 힘이 없는 관계로, 그 다음에 이렇게 딱 잘라주시면은 활선 상태에서 작업하기가 좀 안전합니다. 포인트는 좀 미리 벗겨야 된다는 거. 근데 이제 맨 처음에 할 때는 좀 놀라실 거예요. 이게 딱 닿으면서 아크가 발생하면서 놀랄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이제 비활선 상태에서 몇 번 해보시는 거를 좀 권장드리고요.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뭐 활선 상태에서 굳이 안 해도 되는데, 차단기 내려놓고 해도 되는데 이제 빨리 하려고 절대 활선 상태에서 하시면 안 되고, 부득불 작업할 때 부득불이라는 경우가 존재해요. 솔직히 현장에서 자주는 없지만 그럴 때 제가 했던 방법 보시고 주의사항도 좀 보면서 하시면은 좀 안전하게 활선 상태에서 결선할 수 있습니다. 참고만 하시고요. 그렇지만 이 영상을 만들었지만 항상 언제나 이제 비활선 상태에서 작업을 될 수 있으면 하셔야 되고, 부득불 해야 될 때 제가 알려드렸던 방법대로 하시면 이제 뭐 감전이나 그런 부분을 주의할 수 있고, 그리고 또 이제 아까 조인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이럴 때 피복이라든지 이게 피부에 닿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되고요. 벤치도 마찬가지로 위쪽 잡으면 당연히 안 되겠죠. 위쪽 잡으면 안 되고 이렇게 절연 처리되어 있는 대로 조인해야 된다는 거 참고하시고 안전하게 작업하셨으면 좋겠네요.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